날마다 성경읽기 창세기 이 장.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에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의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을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에덴을 낙원으로 만드셨습니다. 사람이 그 동산에서 살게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의 짝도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처럼 사람을 지으시고 살 곳도 주시고 짝도 주신 하나님은 참으로 선하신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으로 하여금 그 동산에서 맡겨진 일을 잘 감당함으로써 행복한 삶을 살도록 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그 아름다운 동산에서 영원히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죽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중요한 원칙을 알려주셨는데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십칠 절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창세기 이 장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또한 사람을 위하여 얼마나 많은 것들을 배려하시는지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지만 우리 안에 죄성이 있고 욕심이 있고 탐심이 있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우리의 육체와 우리의 마음이 원하는 것을 행하며 살 때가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선물로 허락하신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우리를 통제하시고 다스리시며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보혜사이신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우리는 우리 자신과 싸우고 죄와 싸우고 마귀와 싸워 이겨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 이름 의지하고 모든 악한 세력들과 싸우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결코 그들 앞에 무릎 꿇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